오늘은 오늘은 일요일. 우리 등반은 김천 외벽을 간다 그래서 저는 혼자 천생산에 가려고 김밥 싸고 물 싸고 출발 하는 중이야. 고고. 요즘 맨날 금오산 간다고 천생산을 등한시 했더니 어이구야, 와, 완전 다른 길 같다. 풀떼기가 이렇게 자라가지고 대박. 같이 출발했던 그 일행들, 모르는 사람들이지만 그분들은 이리저리 쉬는 타임 가지고 완전히 혼자 걷고 있는데, 하, 조용하고 좋습니다. 새소리도 나고 벌소리도 나고 바람소리도 나고 가지소리도 나고 좋아 좋아. 어떤 분이 갈림길에서 생판 다른 길로 가시길래 한번 쫓아와 봤더니 훨씬 걷는 길도 좋고 금세 입구로 도착을 해버렸습니다. 진짜 등산은 여기서부터 고고! 천생산 정상으로 가는 길 첫 번째 나무 계단. 나무 계단이 보이면 정상 거의 다 와가는 거예요. 나무 계단이 총 두 개가 있는데 요거 지나면은 돌 조금 밟고 올라가서 금세 두 번째 나무 계단이 올라옵니다. 고고! 천생산 두 번째 계단. 하, 내 인생 최대의 적 계단 출발합니다. 정상이다! 아, 바람 진짜 많이 분다. 와, 장난 아니야. 분명 미세먼지 안, 안 좋다 했는데 발음도 제대로 안 돼.
우후! 오, 못 올라가겠다. 이렇게 산동까지 다 보여. 금오산. 집에서 출발 약 한 시간 반가량 걸리네요. 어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빨리 안쪽으로 가서 집에서 싸온 김밥을 먹을 겁니다. 안녕! 짜잔! 집에서 급하게 싸온 김밥. 오늘 천생산 올 계획이 없었는데 갑자기 오게 돼서 마침 집에 저번에 지코바 시켜 먹고 같이 딸려온 단무지가 한 통 있길래 급하게 스팸 꼬마 김밥을 싸왔어요. 근데 밥을 조금 싱겁게 양념해가지고 싸면 되는데 진짜 맛있어. 으이씨, 벌레 붙었어. 밥에만 안 들어가면 되겠지. 근데 진짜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난 괜찮겠지? 살아서 집에 돌아갈 수 있겠지? 맛있다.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아이고, 자리를 계속 옮겼더니 저 대도 안 한 조그만한 김밥을 이십 분이나 먹었어. 이제 하산합니다. 꾸꾸! 제가 오늘은 혼자서 등산을 하면서 예전에는 보지 못했던 것들을 많이 보게 됐는데, 와, 진짜 시민의식이 많이 높아졌구나. 길가에 등산로에 쓰레기가 없어요. 저는 항상 쓰레기 보면 주우려고 노력하는 사람인데 쓰레기가 없어. 대박. 근데 몇 가지 또 아쉬웠던 건 등산하는 왕복 한 세 시간 동안 개똥을 두 번을 봤어요. 강아지 산책하시는 분들 산책하는 거 당연한 거고 좋은데 똥은 진짜 좀 치웠으면 좋겠어. 제가 뭐 개똥 밟았다 그러면 기분 좋게 로또 샀겠지. 근데 하산길에 땅만 보고 걷는데 개똥에 파리가 하 이빠이 있어가지고 어이구야, 조금 기분이 안 좋더라고요. 그리고 강아지 산책시키면서 목줄 안 하는 것도 애기들도 있고 요즘 강아지 관련 사고도 많은데 조금 아쉬웠던 부분입니다. 그리고 감히 한 가지 더 아쉽다고 말씀을 드리자면, 특히 어른분들이 그런데 등산하는 이유가 물론 운동의 개념도 있지만 이런 바람에 스치는 나뭇잎 소리도 듣고 새가 지저귀는 소리도 듣고 물이 흐르는 소리도 듣고 그런 것도 무시 못한다고 생각하는데, 너무 음악 소리를 대놓고 틀어놓고 다니시는 그런 부분은 조금 자제를 해주셔야 되지 않나. 왜냐면 저희는 이어폰이라는 요즘에 무선도 잘 나오고 아주 과학적인 엄청난 발명품이 있어요. 한 번씩 잘못 걸리면, 물론 제 입장입니다만, 그 음악들을 난 듣기 싫은데 같이 올라가는 분이 그러고 있다. 어쩔 수 없이 계속 들-, 듣고 올라가야 돼. 과연 이게 맞는 건가? 아쉽습니다. 그래서 막 뛰어서 제쳐서 올라가고 제쳐서 막 지나갑니다. 지금 영상에 담길지 모르겠지만 여기 새가 몇 마리 있나 봐요. 너무 듣기 좋지 않나요? 하산 완료!
양말 사냥하는 고양이. 귀여워.